아이티 업계 살아있는 전설, 컴퓨터 운영체제 창시자 빌 게이츠. 빌 게이츠는 수학적 머리를 지닌 컴퓨터 천재였습니다. 팔 학년 때 처음으로 컴퓨터를 접하게 된 빌 게이츠는 컴퓨터에서 베이직으로 프로그래밍하는 것에 흥미를 갖게 되었고, 이는 그가 아이티계의 대부로 성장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그는 프로그래밍이 너무 재미있어서 프로그래밍 연습을 위해 수학 수업을 면제받기도 했을 정도로 열성적이었다고 합니다. 대책 없는 창업. 잘 되면 좋고 아니면 복학하지 뭐 라는 생각으로 엠에스를 설립했다는 빌 게이츠. 사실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회사를 키우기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니라 천구백칠십 년대에 호평받던 알트에어 팔천팔백이라는 컴퓨터를 위한 운영체제를 팔기 위해 임시로 만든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알트에어 팔천팔백은 기능적으로 혁신적이었지만 스위치 버튼과 전구로 구성된 인터페이스를 일반 소비자가 구동하기에는 많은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빌 게이츠는 일반 소비자가 알트에어 팔천팔백과 소통할 수 있는 창구 역할을 해주는 프로그래밍인 베이직이라는 소프트웨어를 제안하게 됩니다. 애플이 대중에게 컴퓨터를 보급하기 위해 컴퓨터를 직접 만든 회사라면 마이크로소프트는 대중이 기존의 컴퓨터를 활용할 수 있도록 소프트웨어를 만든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의도는 같지만 접근 방향이 완전히 다른 셈이죠. 역사적인 계약 MS 도스. 컴퓨터는 기업이 사용하는 도구라는 인식과 달리 애플이 개인용 애플 컴퓨터 투로 대성공하게 되자 당시 가장 큰 컴퓨터 기업인 아이비엠에서 개인용 컴퓨터 시장에 뛰어들 준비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전 알트에어 팔천팔백과 마찬가지로 일반 소비자가 쉽게 사용할 인터페이스를 개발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감지한 빌 게이츠가 적극적으로 아이비엠을 설득해서 오에스를 공급하는 계약을 따내게 되었습니다. 이 오에스가 바로 그 유명한 엠에스 도스입니다. 이후 애플의 차세대 컴퓨터인 리사 프로젝트가 취소되면서 개인용 컴퓨터 시장은 서서히 아이비엠이 장악하게 되고 그에 따라 엠에스 도스의 인기도 날이 갈수록 높아져 가게 됩니다. 희대의 뒤통수 윈도우즈. 애플 컴퓨터 투의 성공 이후 스티브 잡스는 그래픽 인터페이스를 기반으로 한 리사 컴퓨터의 개발에 매진하게 됩니다. 텍스트 명령어 기반인 엠에스 도스와 달리 그래픽 인터페이스는 마우스로 클릭하기만 해도 원하는 작업을 실행할 수 있는 혁신적인 시스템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 영화인 실리콘밸리의 신화에 리사 컴퓨터를 본 빌 게이츠는 우리도 리사 컴퓨터와 같은 오에스를 만들어내야 함을 강조합니다. 이후 애플의 내부적인 문제로 리사 프로젝트는 중단되지만 잡스는 매킨토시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동일한 개발을 지속합니다. 잡스가 매킨토시 프로젝트에 사활을 걸고 있음을 감지한 빌 게이츠는 먼저 그에게 접근해서 매킨토시를 위한 그래픽 인터페이스 개발에 도움을 주겠다고 제안합니다.
당시에 잡스도 애플 내에서 매킨토시 프로젝트를 꼭 성공시켜야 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빌 게이츠의 제안을 뿌리치기 힘들었는지 이 협업 관계는 결국 성사됩니다. 이 계기로 엠에스는 오에스 개발 연구를 위해 당시 극비 보안이었던 매킨토시 프로토타입을 입수할 수 있게 됐는데, 이 프로토타입을 이용해서 애플을 위해 오에스를 개량해준 한편 뒤에서는 인터페이스와 소스를 연구해서 독자적인 오에스를 개발하게 됩니다. 이렇게 탄생하게 된 엠에스의 차세대 오에스가 바로 그 유명한 윈도우입니다. 빌 게이츠의 행동에 대한 윤리적인 판단은 많이 엇갈리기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가 겉보기와 달리 엄청난 야망과 집념을 지닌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오에스의 혁명, 윈도우스 구십오. 윈도우는 그 이후에도 꾸준히 개량됐는데 초창기 일 점 영 버전은 매킨토시 오에스와 유사한 부분이 많지만 갈수록 스스로의 정체성을 찾아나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결정적으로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완전히 새로운 인터페이스로 출시된 윈도우 구십오는 향후 출시되는 모든 컴퓨터용 오에스의 기본적인 틀을 정립할 정도로 혁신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성공 이유 다섯 가지. 첫 번째, 가정 환경. 시애틀의 유명한 변호사인 아버지와 은행의 임원으로 일하는 어머니 덕분에 식사 시간의 대화를 통해서 빌 게이츠는 자연스럽게 사업 감각과 계약서 작성에 대한 지식을 쌓았고, 이는 나중에 좋은 거래를 성사시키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의 할아버지는 빌 게이츠에게 직접 책을 읽어주었고, 아버지는 차 트렁크에 항상 새로운 책으로 쌓아 넣을 정도로 엄청난 책을 읽었습니다. 이러한 습관이 빌 게이츠에게도 전해져서 독서를 통한 지식욕이 자기 개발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좋아하는 것에 완전히 미치다. 처음 컴퓨터를 보자마자 빌 게이츠는 첫눈에 반한 사랑보다도 더 강렬한 열정으로 매달렸습니다. 반드시 자신이 정복해야 할 대상이라고 생각하고 완전히 몰입하였습니다. 세 번째, 과감한 도전. 위험이 없으면 돌아오는 것도 없다. 그는 당시로서 포기하기 힘들었었던 하버드 대학교를 중퇴하고 과감하게 컴퓨터 분야에 도전하였습니다. 그리고 한번 도전을 시작하며 온 힘을 쏟아부었습니다. 세계 최초의 소형 컴퓨터 알테어 팔천팔백을 엠아이티 컴퓨터에서 개발했을 때 몇 주 동안 컴퓨터 실습실에서 숙식을 해결하면서 수많은 경쟁자를 물리치고 최초의 알테어 팔천팔백용 베이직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번째, 자신의 가치를 극대화. 빌 게이츠가 최고의 계약을 이끌어낸 것은 결국 그만큼 자신의 가치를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폴 알렌과 오십 대 오십의 지분으로 시작했다가 막상 일을 시작하고 나니 빌 게이츠는 자신이 폴 알렌보다 일을 더 많이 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일반적인 친구 관계라면 꽤 껄끄러운 이야기지만 빌 게이츠는 폴 알렌에게 지분을 육십오 대 삼십오로 바꾸자고 하였고 둘은 손쉽게 합의를 봤습니다. 그렇다고 둘의 사이가 멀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빌 게이츠는 일 년에 한 번씩 생각 주간이라고 하여서 아무도 없는 외곽진 곳에서 책과 서류를 보면서 중요한 판단을 하거나 미래를 계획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사람이 최고의 재산이다. 빌 게이츠는 자신의 회사가 세계 최고로 알지만 사실 회사 내의 핵심 인물 삼십 명만 빼가면 마이크로소프트는 무너지고 말 것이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이는 그가 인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부자백과였습니다. 더 많은 부자가 되기 위한 정보를 얻고 싶다면 부자백과를 구독하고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